이렇게 하고, 아니 오늘 아침에 일어났는데 눈을 감았었는데 눈에 뭐가 들어간 거예요. 그래가지고 겁나 아파서 렌즈를 안 끼려고 하다가 여러분들의 눈을 생각해서 제가 렌즈를 꼈습니다. 이렇게 하고 지금 몸이 안 좋아가지고 엄청 부었어요. 이렇게 하고 오늘 옷은 그냥 편하게 입었습니다. 편하게 입고 아! 아! 코에. <laughs> 코에. 한번 남은 거 눈이 어, 찜에 하얘진 것 같기도 하고
아, 하얘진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오, 조금 밝아진 것 같은데요?
좀 밝아진 것 같긴 한데 뭔가 좀 더 투명, 투명도가 그러면 됐다.
그러면 성공. 그러면 성공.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퇴근하고 여기 눈썹 리터치 받으러 왔어요. 그 하고 딱 거의 딱 두 달 돼가지고 리터치를 받을까 합니다. 응?
리터치 다 받았고 이렇게 됐습니다. 약간 갈매기 같다. 리터치는 이거 다 채우는 게 아니고 부분 부분 그냥 빠진 데만 하기 때문에 조금 얼룩덜룩해 보일 수 있다고 하네요. 어, 모양은 전에 했던 거랑 거의 똑같이 하고 빈 부분만 채웠어요. 안녕. 지금 살짝 마취가 돼가지고 느낌이 신기, 신기스. 일단 집에 와가지고 아직 저녁을 못 먹어서 배가 너무 고프거든요. 짠! 이 아까 아침에 받았던 두바이 모찌 이거를 먹을 거예요. 근데 일단 먹기 전에 계란을 하나 좀 까먹어주고 먹을게요. 그리고 요거, 요거는 어제 받았던 건데 말차 롤케이크. 제가 또 말차 좋아하거든요. 원래 오늘 저녁을 엄청 간단하게 먹으려고 했단 말이죠. 왜냐하면 요 근래에 너무 많이 먹어서 너무 살찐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사실 약간 단백질 쉐이크 같은 단백질 위주로 먹으려고 했는데 하. 요거는 애사비 말고 파사비라는 건데 근데 요거는 혈당보다는 약간 붓기에 좋은 거라고 들었어요. 요즘 열심히 챙겨 먹고 있어요. 우유랑 같이 먹을게요. 우와. 우와, 여기 무슨 똑같은 거 들어있나 봐요. 먹어보겠습니다. 아, 근데 오늘 진짜 앞머리를 좀 잘라야겠어. 너무 길어서 보기가 싫네. 음, 맛있어. 음. 음. 약간 말차인데 크림치즈 느낌 난다. 맛있어요.
이제 이거 먹어볼게요. 대박. 기대돼. 이거 완전 유명한 그거여가지고 진짜 먹어보고 싶었는데. 짱. 음. 음. 맛있다. 음. 음. 와, 대박이다. 음. 대박, 대박. 맛있어. 그러고 이제 제가 가을맞이 운동화를 하나 샀거든요. 같이 언박싱 해봅시다. 근데 사이즈가 맞을지 너무 걱정인데 짜잔! 살로몬입니다. 살로몬 신발 처음 사보거든요. 어, 근데 클 것 같아. 짠! 이렇게 all black, 약간 러닝화 같은 그런 느낌의 운동화거든요. 끈은 약간 이렇게 묶어서 하는 거 아니고 이걸 뭐라 하죠? 이거 제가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 퀵 릴리즈? 한번 신어볼게요. 제가 원래 사이즈보다 반 사이즈를 크게 샀단 말이에요. 오, 괜찮네. 어, 딱 괜찮은데요? 어때요? 아, 근데 저는 약간 완전 새까만 색일 줄 알았는데 완전 새까만 색은 아닌 것 같아요. 아, 반 사이즈 크게 했더니 음, 잘 좋은 것 같아. 제가 평소에 이런 스타일을 잘 안 신긴 하는데 제가 약간 쇼핑몰 같은데 코디샷을 봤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이게. 잘 어울리죠? 마음에 들어요. 원래 신발만 보여드리려 했는데 옷도 와가지고 옷도 보여드릴게요. 그냥 편하게 입을 거 샀거든요. 약간 요런 트레이닝, 헉, 왜 이렇게 짧아? 요런 트레이닝 반바지. 저 이렇게 짧을 줄 몰랐는데.
뒤에 약간 이렇게 로고 프린팅된 조금 힙한 느낌의 후드티를 샀습니다. 이렇게. 어, 뭔지? 아무튼 그렇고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언박싱까지 해봤고 저는 이만, 저는 이만 씻으러 가보겠습니다. 음. 어제 눈썹 해가지고 오늘이 이틀 차거든요. 그래서 어제보다 조금 더 진해졌어요. 오늘 살짝 오렌지색? 이 색깔 발랐거든요. 약간 오렌지빛 도는 거 오랜만에 발라봤고 어, 밖에 비가 지금 와가지고 머리가 엄청 부스부스스 난리가 났어요. 이렇게 오프숄더를 입었습니다. 이거 밑에는 반바지 입었고 비 오니까 긴 바지 입으면 젖을 거기 때문에 짧은 거 입었고. 아 맞다! 아, 어제 앞머리 자르기로 했잖아. 까먹었다. 바보 아니야? 어쩔 수 없이 오늘 <laughs> 퇴근하고 와서 꼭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립을 너무 빡세게 말고 있었나 봐요. 이렇게 해서 출근을 해보겠습니다. 퇴근하고 집에 와가지고 앞머리를 잘랐거든요. 조금 귀여워졌죠? 죄송합니다. 이제 오늘 약속 있어가지고 다시 화장을 좀 하고 나가려고 하거든요. 새로운 비비를 한번 발라볼게요.
와, 스포이드로 이렇게. 이번에 퍼프도 같이 들어있어가지고 이거 퍼프로 발라볼게요. 근데 뭔가 되게 좀 그냥 이렇게 봤을 때는 좀 노래 보이거든요? 아, 반틈만 발라봐야겠다. 지금 눈썹 리터치 해놔서 눈썹은 건드리면 안 돼가지고 그냥 이렇게 밑에만 화장을 하려고요. 음, 음, 바르니까 생각보다 안 누런 것 같아요. 오늘 약속 원래 조개구이를 먹을까 했는데 비도 오고 뭔가 조개구이가 안 땡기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딴 거를 먹을까 하는데 아직 정하지는 못했어요. 뭘 먹어야 좋을까요? 오늘 점심을 간단한 거 먹어서 좀 지금 배가 고프긴 하거든요. 신기하다. 뭔가 봤을 때는 엄청 노래 보였는데 올리니까 엄청 화사해졌어요. 굿. 앞머리가 살짝 떡져가지고 또 세정을 좀 발라야겠어요. 살짝 빙구 같기도 한데 덥네. 조명이 너무 센가? 입술. 입술은 요새 계속 이거 바르고 있거든요. 저번 영상에서 발랐을 때도 되게 많이 물어보셨는데 이거 투크 네이키드예요. 이게 저한테 색상이 정말 잘 맞는 것 같아요. 아까 출근할 때 살짝 주황빛 나는 거 발랐었잖아요. 근데 그거 좀 과하게 발랐는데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서 똑같이 발라야겠어요. 근데 방금 발랐던 저거 되게 가벼운데 뭔가 좀 지금 바른 느낌이 안 나는데 음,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살짝 파우더 처리한 것 같이 그렇게 발리는 것 같아요. 바를 때는 엄청 촉촉했는데 뭔가 세미 매트하게 픽싱되는 느낌? 음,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듭니다. 지금 속눈썹 펌 연장 해놓은 게 이제 다 떨어졌거든요. 그래가지고 음, 속눈썹을 붙일지 말지 고민입니다. 오늘 일단 동네에서 친구 만나는 거라 그냥 옷을 편하게 입었어요. 그래가지고 속눈썹 붙일지 말지 좀 고민이네요. 일단 다른 걸 해보고 마지막에 아, 왜 이렇게 간지럽지? 먼지가 많나? 먹어서 좀 틀어야겠어. 눈썹. 아, 속눈썹 붙일까 말까 고민돼. 짠. 결국엔 속눈썹도 붙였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준비를 다 했습니다. 이거 어이구! 이렇게 해서 밑에는 부츠를 신으려고 하거든요. 아, 근데 오늘 화장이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화장이 좀 마음에 든다. 밖에, 밖에 친구가 기다리고 있어가지고 빨리 나가보도록 할게요. 드세요.
응, 고마워.
네, 맛있게 드세요. 제가 사는 건 아니지만.
준익이 회 안 좋아하는데 우리 계속 회 먹음.
오늘 정말 오랜만에 레깅스를 입었어요. 제가 운동 안 간 지가 좀 꽤 됐거든요. 그래가지고 등산을 한번 가볼까 합니다. 그리고 바람막이를 제가 새로 샀거든요, 이번에. 노스페이스 건데 밑에 스트링으로 이렇게 줄일 수 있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아래 위로, 아래 위로 이렇게 열 수 있고, 제가 이거 예전에 예뻐가지고 봐놨다가 고민하다가 제가 이런 스타일 잘 안 입어가지고 안 샀었는데 환승연애 유식님이 이거를 입고 나온 거예요. 근데 너무 예뻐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 사이즈 엠 샀었나? 뭐라 해야 되지? 살짝 유광 재질이거든요? 음. 음, 글로시한 광이 도는 재질이라서 더 예쁜 것 같아요. 마음에 들어. 음. 일단 아직 밥을 못 먹어가지고 밥을 먹고 등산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실화야. 감사합니다. 김 서렸다. 근데 우리가 생각한 수제비가 아니라 그냥 떡이다.
어, 맞네. 그러니까.
맞지? 아직 이걸 떡 안 먹어봤어. 음. 결국 등산 못 가고 신천에 왔습니다.